올해 이월 출생아 수가 역대 최저 수준을 기록한 반면 사망자 수는 크게 늘면서 인구 자연 증가폭이 기록적으로 줄었습니다. 인구 절벽 시대가 다가왔다는 신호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광엽 기자입니다.
지난 이월 출생아 수가 삼만 명대 이하로 기록적으로 줄었습니다. 이월 출생아 수는 이만 칠천오백 명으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삼천 명, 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습니다. 월별 출생아 수 통계가 시작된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이월 기준으로는 올해가 가장 적었습니다. 전년 동기와 비교한 출생아 수 감소 추세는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부터 무려 이십칠 개월 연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른 살에서 서른네 살 출산 연령대 인구가 줄었고 혼인도 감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월 혼인은 만 구천 건으로 일 년 전보다 십일 점 육 퍼센트 감소해 역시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최저였습니다. 올해 이월 사망자 수는 이만 오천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이천백 명, 구 점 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최근 육 년 사이에 가장 많았습니다. 한파 영향으로 이월 초중순 기온이 평년보다 낮았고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이 높아진 점이 사망자 증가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출생아 수가 역대 최저를 기록한 반면 사망자 수는 크게 늘면서 출생아 수에서 사망자 수를 뺀 인구 자연 증가는 이천오백 명에 불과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에 사상 처음으로 인구의 자연 감소가 이루어진 점에 비춰보면 인구 절벽이 현실로 다가온 겁니다. 와이티엔 이광유입니다.